안녕하십니까. 김덕구의 오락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게임, 정말 추억의 50원의 추억의 게임입니다. 플러거라는, 일명 개구리라는 게임인데요. 이 게임이 진짜 50원이었을까요? 자, 제 기억으로는 아닙니다. 제 기억으로는 30원짜리 게임으로 <laughs> 기억이 되는데요. 이번 시간 김덕구와 함께 50원의 추억 속으로 한번 같이 빠져보시죠. 야, 이거 잘할 수 있나 모르겠네요. 자, 이번 시간, 어우, 이 소리. 야, 개구리. 이게 몇 년도 게임이죠? 기억도 안 나요. 얘가 초등학생도 아니고요. 5살 때, 이때가 아마 인베이더 나왔을 때 게임일 거예요. 이게, 와. 모니터도 흑백으로 30원짜리. 자, 문방구 앞에서 쭈그리고 앉아서 했던 그 게임. 야, 저 구멍, 상단에 구멍 5개가 있는데요. 그 구멍에, 개구리를 넣어주시면은 그 해당 판이 클리어가 되겠습니다. 자, 암컷이 있네요. 야, 결합. 예! 이건 버튼이 필요 없습니다. 이 게임. 개구리 이 게임은, 조이스틱만으로 해주시는 게임이세요. 이야, 저와 비슷한 연배분들은 아마 이 게임 아실 거예요. 저 맨 처음에 부분이, 저 맨 처음 부분이 들어가기 어려운 부분인데요. 자, 클리어했습니다. 야, 이번 시간 개구리 플러거와 해보았습니다. 야, 이 추억 진짜, 진짜 깔쌈했죠? 야, 컨트롤, 개컨트롤. 다음 시간에 좀 더 정말 예스럽고, 자, 추억 속에 어린 게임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 김덕구의 오락실 시간은 50원의 추억 개구리와 함께 해보았습니다. 이거 또 오래간만에 하니까 깔쌈하네요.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. 여러분들 바이바이.